10월 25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예레미야 애가 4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 읽습니다. 슬프다. 어찌 그리 금이 빛을 잃고 순금이 변질하였으며 성소의 돌들이 거리 어귀마다 쏟아졌는고 순금에 비할 만큼 보배로운 시온의 아들들이 어찌 그리 토기장이가 만든 질 항아리같이 여김이 되었는고 들개들도 젖을 주어 그들의 새끼를 먹이나 딸 내 백성은 잔인하여 마치 광야의 타조 같도다. 젖먹이가 목말라서 혀가 입천정에 붙음이여 어린아이들이 떡을 구하나 떼어줄 사람이 없도다. 맛있는 음식을 먹던 자들이 외롭게 거리거리에 있으며 이전에는 붉은 옷을 입고 자라난 자들이 이제는 거름더미를 안았도다. 전에 소돔이 사람의 손을 대지 아니하였는데 순식간에 무너지더니 이제는 딸 내 백성의 죄가 소돔의 죄악보다 무겁도다. 전에는 존귀한 자들의 몸이 눈보다 깨끗하고 젖보다 희며 산호들보다 붉어 그들의 윤택함이 갈아서 빛낸 청옥 같더니 이제는 그들의 얼굴이 숯보다 검고 그들의 가죽이 뼈들에 붙어 막대기같이 말랐으니 어느 거리에서든지 알아볼 사람이 없도다. 칼에 죽은 자들이 주려 죽은 자들보다 나음은 토지 소산이 끊어짐으로 그들은 찔림받은 자들처럼 점점 쇠약하여 가미로다. 딸 내 백성이 멸망할 때에 자비로운 부녀들이 자기들의 손으로 자기들의 자녀들을 삶아 먹었도다. 아멘. 어제까지 살펴봤던 3장에서는 약간 긍정적인 회복의 느낌이 있었거든요. 물론 절망의 소리가 컸지만 그래도 회복의 소리가 있었는데 그 3장을 지나서 4장에 이르러서 다시 분위기가 약간 다운되는 느낌입니다. 4장에 보면 어떤 단어로 시작하죠? 슬프다. 히브리어로 에카. 네, 애가라는 단어와 비슷하잖아요. 어찌하여라고 번역되는 1장과 2장에서도 1절에서 등장했던 바로 그 단어로 4장이 시작이 됩니다. 자, 1절과 2절에 보면 어떤 내용이냐면 성소의 돌들이 쏟아졌다. 이것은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진 상황을 묘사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보배로운 시온의 아들들이 질항아리 같이 여김 받았다라는 것은 예루살렘 주민들이 처참하게 죽어가는 상황을 묘사하는 것입니다. 지금 애가 저자가 그 상황을 눈으로 목격하고 귀로 사람들의 절규 소리를 듣고 냄새를 맡고 있어요. 불타는 냄새, 시체 썩는 냄새를 맡고 있습니다. 비참한 이 현실을 목격하며 슬퍼하고 있는 애가 저자의 마음이 여러분 느껴지시죠? 자, 그리고 3절에서 5절에 보면 포위당한 예루살렘 성 안에서 사람들이 굶어 죽어가고 있다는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자, 아이들은 방치되었고 서서히 죽어가고 있습니다.
너무 안타깝잖아요. 아이들이 죽어가고 있어요. 자, 그리고 3절에 보면, 자, 들개들은 새끼를 먹이지만 타조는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고대 근동에서 타조는 모래에 알을 낳고 새끼를 버려두고 돌보지 않는 동물로 여겼대요. 자, 그래서 그 내용이 욥기 39장 16절에 나오는데 제가 읽어볼게요. 욥기 39장 16절입니다. 그 새끼에게 모질게 대함이 제 새끼가 아닌 것처럼 하며, 그러니까 욥기 39장 13절부터 타조 이야기를 하다가 16절에서 이 말씀을 하는 거니까 타조가 자기 새끼를 돌보지 않는 동물이라고 말하는 거죠. 그렇게 하듯이 지금 예루살렘 성 안에서 어린아이들이 방치되어 가고 있다는 것을 애가 저자가 묘사하고 있습니다. 자, 좀 더 가볼게요. 자, 그리고 6절에 보면 소돔의 죄악이 무겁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3장 13절에 보면 소돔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라고 여겼어요. 그러니까 이 소돔은 구약시대에 심판의 대명사로 불렸던 도시입니다. 하늘에서 이렇게 그림처럼 유황과 불이 내려서 멸망하죠. 이것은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최종적 심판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지금 누가요? 예루살렘이 그 소돔이 당했던 고통보다 더 큰 고통을 당하면서 심판받고 있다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애가 저자는 소돔보다 예루살렘의 죄가 더 무겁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소돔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 없이 죄를 지었지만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누렸음에도 죄를 범했으니까 누구의 죄가 더 큰 거죠? 소돔의 죄악보다 예루살렘의 죄가 더 큰 것입니다. 이 고백은 오늘날로 번역하면 교인들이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세상 사람들보다 더 악합니다. 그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어떠한가요? 우리가 세상을 비판하면서 우리는 죄가 없는 것처럼 할 때가 있잖아요. 물론 세상을 향해서 우리가 잘못된 것에 대해서는 목소리를 내야 되지만, 그러나 1차적으로 우리가 해야 될 고백은 뭐냐면, 우리는 죄 없는 자처럼 여기고 있는 건 아닌가? 세상보다 더할 때가 있는데 세상만 비판하면서 우리의 모습은 돌아보지 않는 그런 우를 범하고 있는 건 아닌가? 우리는 늘상 돌아봐야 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의 모습을 돌아볼 수 있기를 바라고요. 좀 더 가서 7절에서 10절에 보겠습니다. 자, 존귀한 자들이 어떻게 되었대요? 이제 쇠약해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뜻일까요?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전에 고관들은 호의호식했거든요. 그런데 그들이 이제 굶주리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가죽이 뼈들에 붙어서 막대기같이 말랐대요. 왜요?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18개월 동안 포위했거든요. 그러자 굶주림이 심하자 10절에 보면 어느 정도까지 갔냐면 자식까지 잡아먹고 시체들은 썩어진 채 방치되었다고 합니다. 그로 인해서 온갖 전염병이 돌았는데 어찌 할 수가 없었어요. 여러분, 자식을 잡아먹은 부모는 나쁜 부모 같지만 뭐라고 말하냐면 못된 부모가 아니라고 해요. 그러니까 그들은 10절에 보면 자비로운 부녀였대요. 자비로운 부녀였는데 자식을 잡아먹었다는 것은 그 정도로 굶주림이 심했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상상이 되세요? 너무 굶주려서 자식을 삶아먹는? 저는 100% 이해가 안 되지만 50%는 이해가 됩니다. 제가 군대에서 훈련소에 들어가는데 99년에 너무 더웠거든요. 근데 아니 교관들이 물을 안 주는 거예요. 제가 거의 약간 미친 체를 하면서 죽을 것 같아서 이렇게 손가락을 입에다 집어넣고 이렇게 토를 하면서 화장실에 가겠다고 하고 수돗물을 허겁지겁 마셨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뭐 그거보다 더 심하겠지만 조금은 이해될 것 같아요. 오죽했으면 그랬을까. 근데 한편으로는 그래도 어떻게 자식을 잡아먹지? 그 정도로 매우 급박한 상황, 심하게 굶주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 예루살렘은 처참한 거예요. 그리고 뭐라고까지 말하냐면 9절에서 칼에 죽은 자들이 주려 죽은 자들보다 낫대요. 그러니까 긴 고통을 겪으면서 서서히 죽어가는 것보다 차라리 그냥 칼에 찔려서 빨리 죽는 게 낫다. 그 정도로 예루살렘은 비참합니다. 여러분 너무 비참하지 않나요? 자, 그런데 이 비참함을 표현하는 중에 오늘 본문 3절 그리고 6절 그리고 10절에 보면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표현이 있죠. 어떤 표현이죠? 여러분 한번 이야기해 주시겠어요? 어떤 표현이죠? 딸 내 백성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자, 이 표현은 시인의 고백 같지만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말씀 같기도 해요. 물론 애가에는 하나님의 목소리가 등장하지 않지만 이 시인이 선지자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대변하는 선지자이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드러내는 표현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남유다를 심판하면서 딸 내 백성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의 마음이죠. 제가 두 가지 내용을 정리한다고 하면서 첫 번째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적어놨죠. 지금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징계하지만 아파하시는 분이에요. 불구경하듯 바라보지 않고요. 내 자식이 아픔당하는 모습을 아파하면서 바라보고 있어요. 왜요? 그 시간을 겪어야 회복이 되니까 아파하면서 바라보고 있어요. 하나님의 아파하는 마음이 딸 내 백성이라는 표현 안에 담겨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시인은 지금 계속 애통해하면서 비참함을 하나님 앞에 아뢰는데 애가에는 하나님이 그 기도에 구체적으로 응답했다, 그리고 개입해서 뭔가 행동한다라는 내용이 없어요. 여백입니다. 무엇을 의미할까요? 지금도 유대인들은 아브월 9일, 성전 파괴 기억일이라는 그날에 이 애가를 암송하면서 읽는데, 읽으면서 어떤 도전을 받을까요? 하나님이 개입하지 않아요. 애통함과 비참함의 소리에 하나님이 개입하지 않는데 이 애가를 읽으면서 하나님은 읽는 자들에게 어떤 도전을 주시는 거냐면, 얘들아, 너희가 나의 손 역할을 해라. 내가 개입하지 않는데 내가 너희를 통해서 개입하고 싶다. 그 자리에서 함께 울고 함께 아파하며 그 자리에 있으라. 나는 없지만 나의 손의 역할을 하는 너희가 그 자리에 있다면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개입이 있다. 그 도전을 주고 있는 것이에요. 누가 개입해야 될까요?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개입하라고 합니다. 오늘날도 애통함과 비참함에 몸서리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 그들 한가운데 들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아파하는 우리 이웃에게 우리가 하나님의 손 역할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기도 제목, 하나님, 오늘 비참한 이웃에게 하나님의 손 역할을 하겠습니다 라고 기도하며 주 앞에 나아가는 이 아침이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애통해하고 비참해하는 이웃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그들을 돌아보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그리고 애통해하고 비참해하는 우리에게도 하나님, 누군가의 손길을 통해서 은혜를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반응하는 하루이기를 기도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